자, 그 다음에 5번 보겠습니다. 자, 무장층이 되기 위한 개구부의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개구부 요건으로 5가지 내용을 규정하고 있죠. 자, 개구부의 크기에 관한 부분입니다. 크기는 지름 50cm, 자, 이상의 원이 여기에 내접할 수 있을 것. 자, 예를 들어 크기 이상이죠. 20, 50cm 이상 원이 내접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크기여야 됩니다. 두 번째, 높이에 대한 부분이죠. 해당 층의 바닥 면적으로부터 개구부 밑부분까지 높이가 얼마? 1.2m. 이때 이내일 것. 너무 높아서는 곤란합니다. 그래서 해당 층의 바닥 면으로부터 개구부 밑부분까지 높이는 이때 1.2m 이내일 것, 이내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번, 도로 또는 차량이 진입할 수 있는 빈틀을 향할 것. 방향은 도로 방향 또는 차량이 실제 진입할 수 있는 빈틀을 향할 것. 방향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N번, 창살이 설치되어 있거나 내부 또는 외부에서 쉽게 부수거나 열 수 있을 것. 틀린 부분이죠. 자, 창살이 설치되어 있으면 그만큼 우리가 바로 위기시, 위급한테 이때 우리가 바로 긴급하게 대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틀렸죠. 화재 시 건축물부터 쉽게 피난을 할 수 있도록 창살이나 그 밖에 장애물이 설치되어 있지 아니할 것. 그래서 창살과 여기에 장애물이 없어야 합니다. 개구부 해놓고 여기에 창살을 이때 설치한다든가 이러면 개구부 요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제외하고 개구부를 계산해야 되겠죠. 그래서 창살에 설치되어 있거나 틀렸어요. 설치되어 있지 않거나 설치되지 않거나 그 다음에 내부 또는 외부에서 쉽게 부수거나 열 수 있는 구조여야 됩니다. 앞쪽은 틀렸고 뒷부분은 맞습니다.